자, 계속해서 노래를 청해 들어봐야 될 텐데요.
아, 이 곡은 어, 나도 여자인데라는 저희 이제 씨스타 나인틴 요번 앨범의 수록곡인데요.
예.
어, 굉장히 좀 사랑스러운 곡이에요.
어.
나도 여자니까 저, 나 좀
평소에 저희 시스타가 굉장히 하고 싶었던 그런 약간
네.
어.
귀엽진 않지만
네.
네.
네, 조금 시원하다
네.
예, 너무 강하고 섹시하게 보다 보니까 나도
이런 거. <laughs> 네.
네.
여잔데
네.
네.
그런 좀 감성을 좀
좀 사랑스러운 네, 곡이, 곡이에요.
네.
네.
사랑스러운 거 알겠습니다. 자, 이 곡 들으면서 두 분과 인사 나누고요. 예. 사실 그 오늘 많은 예, 오늘 가수분들을 만나봤는데 무언가의 틀을 깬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. 근데 그 틀을 깨고 나서야 새로운 모양을 만들 수 있듯이 머스트도 선입견에 얽매이지 않고 좋은 음악을 소개하는 프로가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저는 음악과 가장 가까워지는 곳 윤도현의 머스트 윤도현이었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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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 day, every night 내 맘을 모른 채 Every day, every night 넌 나를 울려 왜 너는 왜 그렇게 말을 해도 몰라 왜 그리 바보같이 눈치가 없는데 나도 여잔데 널 사랑한다고 수백 번을 말해야 해. 정말 이건 아니잖아. 답답해 죽겠어.
너무 답답해 내 맘이 갑갑해. 너 없이 불이 꺼진 오늘 밤은 깜깜해요. 널 보자마자 떨리는 내 맘 나 어떡하면 좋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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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내가 먼저 전화할까 말까 전화기만 자꾸 손에 쥐었다 폈다 내 맘이 점점 떨려와. 쉿. 네, 여보세요?
사랑한단 말할까 싫다고 하면 어쩌지 좋아한단 말할까 너밖에 없다고 한단 말할까 내가 별로라고 말하면 안 돼, 안 돼요. 제발 그 말만은 하지 말아요. 이래봬도 여잔데 마음 착한 여잔데 사랑 그게 잘 안 돼요.
I don't, I don't like that.
이래봬도 여잔데 눈물 많은 여잔데 사랑 그게 잘 안 돼요.
I don't, I don't like that.
Every day, every night 내 맘을 모른 채 Every day, every night 넌 나를 울려 왜 Every day, every night 내 맘을 모른 채 Every day, every night 나를 혼자 두니 왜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